눈 침침할수록 밝기 올리면 더 피곤해요. 눈이 침침하면 스마트폰이나 티비 화면 밝기부터 올리시죠. 하지만 이 습관, 눈 피로를 더 키울 수 있습니다. 첫 번째, 화면 밝기가 너무 높으면 눈이 계속 수축, 이완을 반복하면서 눈 근육이 쉽게 피로해집니다. 두 번째, 특히 어두운 환경에서 밝은 화면을 보면 눈부심 때문에 눈의 부담이 더 커집니다. 세 번째, 눈이 편해지려면 주변 조명과 화면 밝기를 비슷하게 맞추고 중간 밝기를 유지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. 눈이 침침할수록 밝기부터 올리기보다 잠시 눈을 쉬게 해주세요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. 오늘도 편한살이가 함께합니다.